아, 저 오늘은 또 연습을 해볼 게 저희가 자이브 계속 어, 오늘도 준비했고요. 약간 아메리칸 스핀 하실 때 어려웠던 점이 있잖아요. 그거를 한번 저희가 오늘 연습을 해볼까 해요. 첫 번째 일단은 아메리칸 스핀의 확실한 턴량, 그리고 발의 풋 위치, 정확한 위치, 예, 풋 포지션이라고 하죠.
턴량. 어, 발, 발 위치. 어,
위치를 설명해 드리고, 그리고 조금 더 약간 어, 팁을 드려서 head turn까지 이렇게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head turn까지.
자, 네.
아, 그, 아, 그러니까 이게 그 아메리칸 스핀 다 삼백육십 도로 돌잖아요.
네.
근데 아마 이게, 예, 이게 삼백육십 도가 아니라는 거 잠깐 설명 좀 일단 먼저 하고 할까요?
네, 네. 일단 먼저 설명을 드릴게. 자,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음.
보통은 다 lock and, 음, quick, 그러니까 quick, quick, 그러니까 이렇게 한 번에 돌아오셔도 사실은 무관해요.
삼백육십 도. 음.
왜냐면 춤이기 때문에 자유롭게 내가 뭐 역량 안에서 추실 수는 있는데 이게 분명 안 되시는 분들이 엄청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턴량을 어떻게 쓰시는지 제가 일단 먼저 그거 먼저 설명을 해볼게요.
네.
자, lock and 해서
갱,
quick, 그러니까 아까 돌았던 거는 제가 보여드렸던 거는 삼백육십 도였어요. 제가 보여드릴 거는 이백칠십 도. 그럼 여기에 도착을 해요.
어, 이백칠십 도.
여기. 네. 그럼 마지막 구십 도를 quick, 아, quick 하면서 돌아오시면 돼요.
아. 예, 구십 도를 뺀, 예, 빼고, 예.
네. 그렇죠. 네, 네.
구십 도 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네요.
네, 맞아요. 이백칠십 도를 돌고 나머지 구십 도만 내가 깔끔하게 발로 처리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예.
네, 네.
그때 파트너 보면 되네요. 마지막에.
네, 그렇죠. 한번 같이 해볼게요. 정확한 발을 먼저 해볼게요.
네.
자, lock and 해서 전에 항상 연습했던 그 방식대로 옆에서 봤을 때 확실하게, 어, 네, 요거 확실하게 lock and 요렇게 되시면 안 돼요.
라. 음, 다리 뒤에. 음.
확실하게 볼 flat이 박혀서 요 상태로 해볼게요.
음.
Lock and 했죠?
라.
요번에 이제 quick을 할 때 quick, quick 이렇게 확실하게 얘도 forward로 놓으셔야 돼요.
엔.
막 이상하게 사이드로 놓거나 아니면은 발을 그냥 음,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확실하게 무릎을 이렇게 옆에서 보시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hip twist 모양이 나와요.
음. 파트너 쪽으로.
Quick, 까.
퀵, 가,
카운트도 quick, 아, quick에 두셔야 돼요. 대충 보통 이렇게 도시죠.
가.
Lock and.
아.
그죠? 맞죠?
네, 마지막 퀵에 돌아야 되는데 첫 번째 퀵에 도는구나.
네. 네. 그렇죠.
네네네.
마지막에 한 번에 빠르고 스피드 있게 깔끔하게 도는 게 저희 아마 숙제일 것 같아요.
음.
한번 해볼게요.
네.
시작! Lock and quick, quick.
락에 앞으로 갔다가, 네.
여기 보세요. 자, 스톱.
됐어?
여기에 이제 발을 알려드릴게요. 요렇게 돼 있어요, 몸이.
음.
그러면 이 발이 현재 지금 사이드로밖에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음.
quick과 quick하고 한 발이 들려 있었죠? 사이드로 놓으세요.
사이드.
사이드. 얘를 끌고 와서 foot change를 만들어 주시면서 얘 왼발이 back으로 가시면 됩니다.
네, 요렇게 만들어주시면 돼요.
네.
quick quick을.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네.
시작. Rock, and, quick, quick, 사이드 끌고 오고 Back으로 놓으시면 돼요.
Lock and quick, 가, quick, 가, quick. 아, 이거 마지막 구십 도도 두 번째 이렇게 돌아, 돌게 되네요.
그거는 어, 세 발로 그냥 구십 도로 도시면 돼요.
아, 그냥. 음,
음. 그러나 사이드로 놓지만 몸은 바뀔 수 있어요. 몸은 이렇게 틀어줄 수 있어요.
음, 음.
음. 꼭 요렇게 놓을 필요가 없어요.
음.
몸은 네, 점차 점차 구십 도는 내가 쓸 수 있는 선에서 편안하게 쓰시면 돼요.
몸 파트너 보면서, 예. 일단 파트너 봐야 돼요. 두 번째는. 예, 네.
그렇죠, 그렇죠.
구십 도 때는. 네, 네.
네. 자, 여기서 head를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Head가 또 이거 되게 중요하죠? Rock and
Lock and.
head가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죠?
네, 그냥 똑같이 돌았어요.
네.
몸하고. 음.
이번에는 한번 head를 더 깔끔하게 정리를 해볼게요. Rock, and, quick, 가, quick까지 기다리세요.
라, and, quick,
Quick, 계속 quick, 가, quick. 그러면 여기가 보게 되죠.
quick. 음, 네.
Quick, 기다려요.
quick, 네.
Quick.
Quick.
한 번에, 네, 이렇게 약간의 여지를 준다고 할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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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예, 예, 예.
음, 음, head turn이라는 게 약간 그래요. 그리고 몸이 이렇게 됐다고 해도 뒤를 보셔도 상관없어요. Quick, quick, quick 이렇게 보셔도 상관없어요.
아,
이거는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아, quick.
그렇죠. 네, 네. 한번 다시 해볼게요.
아, Lock and quick, 가, quick, quick, 가, quick.
시작. Rock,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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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네, 네, 네. 해보니까 어떠셨어요?
예. 예. 더, 더, 예, 예, 더 엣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리고 이백칠십 도 마지막 구십 도를 깔끔하게 정리해 주시면 된다는 거.
음.
네, 아메리칸 스핀.
네. 네, 네.
오늘의 연습. 네.
한번 여기 옆모습으로도 한번 해볼까요?
어, 그럴까요?
옆으로도, 네, 옆으로도.
음. 그렇게 되면, 자, 먼저 해볼게요.
예.
요쪽으로 돌면 여기서 하시면 돼요.
예, 예, 예. 구십 도 모자르게 돌게요. 첫 번째는.
네. 네.
시작.
시작. 라.
Lock and quick, 가, quick, quick, 가, quick.
Quick.
아, head turn이 좀 안 됐어요.
그렇죠.
한 번만 더 할게요.
어, 다시 한번 시작.
<laughs> Head turn이 어렵네요.
Rock, and, quick, quick.
Quick, 가, quick, quick, 가, quick.
<laughs> 네, 이렇게.
아, 이거 참 안 된다.
네.
아.
그러니까 저희가 연습을 해야 돼요.
예, 예, 예.
네, 이거는 숙제.
보람 씨 되나요? Head turn 안 되죠?
<laughs> 앞을 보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laughs> 예, 예, 예.
앞을 보고.
앞에 보고 head turn이 이게 마음같이 안 돼요, 이게.
네. 네, 맞아요.
내 맘같이 안 돼.
네. 다시 해볼게요. 시작. Rock, and,
Lock and quick, 가, quick, quick, 가, 아, 여기다.
quick, quick. 네. <laughs> 여기 자, 자, 자리를 빨리 찾아주세요.
아, 이런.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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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네, 요렇게.
헷갈렸어.
Head turn은 뭐 더 연습하시면 좋겠지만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각도, 확실한 각도를 해서 내가 얼마만큼 깔끔하게 버벅대지 않고 축이 흔들리지 않게 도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확실한 다리, 전에 했던 우리 저 연습 같이 했던 여기서도 똑같아요.
음. 무릎 피는 거.
네, 지금 여기 힙이 올라오면서 이 무릎은 확실히 펴지죠.
펴, 무릎 피고, 사이드 끌고 와서 백.
네, 사이드 끌고 와서 그대로 백. 그러면 다리가 확실하게 펴질 수가 있어요. 이렇게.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